때는 신한은행 위너스리그 공팔공구 시즌 준 플레이오프 에스케이텔레콤 티원과 케이티 롤스터의 대결이었습니다. 일 경기에선 티원의 김택용이 케이티의 배병우를 제압했지만 이 경기에서 고강민에게 제압당하고 고강민은 연달아 삼 경기에서 고인규까지 제압했습니다. 티원의 사 경기 주자는 정명훈. 과연 이 둘의 대결에선 어떤 경기 양상이 펼쳐졌을까요? 삼 인용 러시아워 맵에서 펼쳐진 그 경기 지금 함께 감상하시죠.
이 킬을 기록 중인 고강민 선수입니다. 자, 세 시 지역을 가져갔고요. 아, 러시아워 쓰리의 일곱 시 지역이 바로 중견, 남은 카드는 단 한 장, 정명훈 선수. 이 정명훈 선수가 적어도 사 세트와 오 세트까지는 잡아줘야 됩니다.
그렇죠. 항상 복병이 제일 까다롭습니다.
네.
언제 어디서 튀어나올지 몰라요.
예, 이 네. 이름 끝에 민자 들어가는 사람들이 좀 뭔가 한 일을 해내요.
선수의 에스씨브이가 어느, 어느 방향으로 첫 서치를 가느냐가 가장 중요할 듯 싶은데
그렇죠.
네.
입구를 막으니까 빨리 갈리 만무하죠.
그렇죠.
눌렸고요.
눌렸고요.
상대방은 입구를 막았지만 고강민 선수 모르는 게 약이라고 이런 상황에서는 모르는 게 정말 약이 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
Two search.
아, 투서치.
빨리 찍어야 돼요. 빨리. 아우, 다행이네요.
어?
찍어. 그렇죠.
예, 예.
바로 찍고 나서 저글링을 보는 즉시 일꾼 세 마리 정도는 앞으로 나와가지고 순간 반응 속도요.
예, 예, 예. 리페어. 에스비 상대, 자!
본진에 들어, 아, 본진에 에스씨브이 나와야죠.
에스비 유혹을 뿌리치고!
처음에 왔을 때면은 약간 불안감이 있었을 법도 한데, 예, 대비가 이미 에스씨브이 세 개나 서플라이에 붙어있기 때문에 저글링이 들어올 수가
예, 대비가 됐어요. 이거는 뭐,
그러니까
없고요.
예,
입구를 막은 판단이 굉장히 훌륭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막지 않았으면 사실 러시아어는 입구가 다른 맵보다 조금 넓습니다.
네,
그래서 발업이 됐으면은 한번 쑥 치고 들어갈 수도 있고 지금 타이밍에도 들어갈 수 있었을 텐데.
네, 고, 고강민 선수입니다.
예, 고강민 선수는 음, 상대방이 입구를 막지 않고 플레이할 거다라는 생각에 확신을 품고서 구드론 발업 저글링으로 경기를 시작했던 건데, 를 가게 되면은
Vulture.
Starport.
예, one starport 하나 올려서 레이스를 한 기만 눌러낸다 하더라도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그렇죠. 네. 우-, 아, 앞마당 활성화를 시킨 이후에 팩토리 올려가면서 힘 키우면은 뭐 고강민 선수 상당히 까다로울 수밖에 없어요. 한 마리 더 기다렸다가 두 마리 때 출발을 해가지고 컨트롤 해주는 편이 좀 낫죠.
Hatchery. 예. 예. 한 번 더 supply depot 두들겨 봅니다만 Vulture가 나왔어요.
안 돼요.
예. 어렵습니다.
예, 사고 있죠.
레이스 지켰네요.
아, 저 vulture가 사실 지금 달려나가서 컨트롤해도 되는데 어, 많이 괴롭혀주면 그만큼 돈을 투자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컨트롤 타까지 다, 아, 아니네요. 아니네. 아니, 아직 안 지켰어요. 예. 예.
자, dropship,
기다리네요.
예.
dropship인가요? 일단은 고강민 선수 생각이 많죠. 상대방이 어떤 전략적인 플레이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lair를 가기도 전에 hydralisk를 올린다는 거.
날아갈 생각이네요.
사 Vulture, 삼 Vulture만 일단 태우고.
어, 저 overlord 시야를, 아, 아, 에스씨브이네.
저, 아, 에스비에스, 에스비, 예.
아, 저는 vulture로 피해를 많이 줘야 됩니다. 그렇게 준비를 한 빌드다 보니까 피해를 많이 줘야 되는 상황이고. speed up이 됐죠.
펼칩니다.
Speed up이 됐고.
Speed up!
드론들, 예.
방지협회가, 예.
드론 사장이 나와서 Vulture! 고강민 선수 본진 쪽으로 Vulture 셋이 들어갔습니다.
네.
자, 드디어 고강민 선수의 본진에 공격다운 공격을 해버린 선수가 나왔어요.
이제 speed up이 됐기 때문에, 이제, 아, 위쪽에 원래 공간이 있습니다.
어, 근데 어떻게 들어왔지, 얘들은? 어, 어, 예,
네.
그래서 에스씨브이를 초반부터 막아놓은 거예요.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Hydralisk Vulture를 자, 일단 뭐 체제를 확보, 어.
히드라 잡아냈고요.
네, Vulture에 의해서 플레이를,
예, Vulture에 의해서!
네. 출발해서 dropship으로 계속 실어 나누면은, 히드라 뭐 한두 마리로 안 돼요. vulture가 그냥 잡아먹습니다.
네.
만약에 마이너까지 되면 이거 큰일 날 수 있겠습니다. 잘못하면은. 자, sunken이 지어졌고요. 앞마당 쪽, 아, 본진에.
vulture와 함께, 아, 이거 그냥 마린 메딕 뭐 소수와 일꾼 한두 마리 데려와서 아래쪽에다 이쪽 지역에다 벙커 하나 건설해줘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 되겠는데요.
앞마당! 이야, 예.
네.
위쪽, 아래쪽 자원 채취가 원하는 곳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네.
네.
아, 이번에는 뭐, 어, bionic 병력들.
마린 메딕이 그렇죠. 뭐 dropship 하나만 날아가도 지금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예.
네, 진짜 정, 정말 정명훈은 최연성이 만들어낸 최고의 수제자 중에 한 명이라고 불릴만하다는 게,
지나가면서 하나씩, 지나가면서 하나씩.
그렇죠.
예, 최연성 선수가 진짜 잘 나갈 때, 예, 위너스리그 저희의 팀 배틀 시절에 진짜 잘 나갔던 이유가 빌드의 그런 그림, 판을 정말 잘 짜왔기 때문에 상대방을 압도적으로 찍어 누르는 듯한 경기를 많이 보여줬기 때문이고, 어, 한 번 더 본진 흔들어 주면서 상대방의 병력 본진 쪽으로 들어가게 해놓고 정면적으로는 마린과 탱크, 메딕까지.
아, 이거는 어떻게 지금 상황에서 해볼 도리가 없...
임요환 선수의 플레이 같고, 예, 그 전에 펼쳐졌던 그런 방어 능력과 이런 건 최연성 선수 보는 것 같고,
예, 탱크는 오고 있고, bionic 병력도 오고 있고, 제시 벽 타고 아직 안 갑니다.
하고 가야 돼요, 항상.
예, 에스씨브이 리페어까지 하기 위해서 두기 동반하고 오고 있고요.
선수가 좋은 게 절대로 아니에요.
시즈 모드, 포격 개시,
벙커!
아, 성걸,
벙커!
벙커. 예, 맞습니다.
그렇죠.
예, 벙키, 예, 벙키 뭐 하나요?
그리고 dropship!
벙키 춤이라도 출 것 같은데요.
예. 자, 다행히도 Spire로 활동 공간 높여주고 있지만, 일할 곳이었습니다.
아,
일자리를 잃고 있는 드론들!
앞마당은 앞마당 나를, 앞마당은 앞마당대로 피해 입고 있고,
뭐 이러고 뭐 정명훈 선수 앞마당 가져가면 그만이고요.
네,
예. 좀 가,
여기 지역도 예, 벙커가 완성됐기 때문에 제거를 해줄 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 당장은.
아니, 이렇게 사이가 좋아졌죠? 예.
아, 가져가기도 전에 끝나겠네요.
예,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정명훈 선수 겁니다. 마당 쪽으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고강민 선수!
야, 이거는 뭐 세계.
아, 아래 입술을 깨물어봅니다만은, 질질을 들어가는 고강민! 정명훈이 진화에 성공합니다.
예, 본이 짜온 그림에는 들어맞지 않았네요.
네, 뭐 무엇보다도 김택용 선수를 잡아줬다는 것만으로도 고강민 선수 할 일을 해줬고.
네.
자, 케이티 매직엔스 지금 이제 관전 편의를 위해서 색을 좀 바꿨습니다. 흰색으로 이제 경기를 시작한, 아, 본 바로 이제 이영호 선수고요.
아, 일곱 시 지역의 빨간색, 일곱 시 지역의 빨간색은 바로, 아, 이 바로 이 정명훈 선수입니다.
그렇죠. 근데 삼 킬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나가네요.
어, 우선 일찍 나가서 센터 쪽에다가 barrack을 좀 건설한 이후에 뭐 경기를 초반부터 끝내버리겠다.
맞습니다.
네.
네.
무슨 일을 할까요?
지금 몇 barracks나요?
Barracks입니다.
시작됐죠. 정명훈 선수의 판타지 빌드가 시작됐습니다.
예, 팔 barracks.
계속해서 지금!
일꾼이 지금 세 마리가 지켰는데 그거는 no barracks 더블 command거든요.
예! 그것은 뭐냐면 날벼락이 또 짚고 경기가 시작한 것보다 빨리 끝난 경기입니다.
아!
Barracks가 아니라 command center가 올라갑니다.
이런 불운이, 이런 불운이. 아, 어떻게 이렇게 엇갈리나요? 이렇게 엇갈리나요? 어떻게? 방심이 찾아와가지고 뭐 이러쿵 저러쿵 컨트롤 안 돼가지고 뭐 안 좋은 상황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정명훈 선수는 이럴 때 더욱더 침착해야 돼요.
자, 이거 그 우리 한승엽 해설은 지금 입을 떡 벌리고 쳐다보시는데
네, 세 기 이상까지 쌓일, 야, 무리도 안 하고요.
벙커도 짓고 있고
네, 벙커 이어가기, 벙커 이어가기 나오면 아, 이게 정말
예. 이게 진짜 벙커 저게,
벙커의 대가가 또 에스케이텔레콤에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동시에 두 가지 효과를 가져다주는 벙커입니다.
네, 벙키도 있죠.
예.
자, 이거 들어갔죠. 컨트롤 싸움 들어갔어요.
자, 컨트롤 마린을 얼마나 잡느냐, 마린을 얼마나 잡느냐.
아, 감싸야 돼요. 감싸야 되는데 정명훈 선수의 머리 컨트롤이 너무
아, 정명훈!
마린이 다 살았어요.
마치 마치 이영호 선수의 머리 컨트롤을 보는 듯한
정명훈!
또 벙커, 자, command도 지어졌고 이제 앞뒤 볼 거 없어요.
예.
무조건 달려나가야 됩니다, 이영호 선수.
자, 이 정도 선에서는 확실하게 막아줘야 되는데.
벙커, 맞벙커, 맞벙커, 맞벙커,
야, 정명훈!
정명훈, 정명훈이 이영호를 잡아내면은
야, 벙커 완성됐고요.
김택용이 무너진 것처럼 정말 거대한 산 하나가 무너지는 꼴이 되는 거거든요.
맞벙커가 지어지지 않고 있어요.
제재!
아, 이런 무대에서, 이런 무대에서 사실 이영호 선수는 여기까지 오게 만든 케이티에프 매진시 장본인이고 자신의 팀을 결승까지 올라가게 만들어야 될 가장 중요한 선수인데.
야! 예!
이제 두 경기 모두 빌드가 크게 갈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마당 지역이 개방형이다 보니 구발로 barrack W를 노린 것 같은데 정명훈이 입막을 하고 two search까지 보내면서 저글링들이 짤막혔고 테크를 타는 상황이라 칠 대 삼 정도로 불리했습니다. 이를 만회하려면 이후 테란의 콤보 공격들을 한 차례도 빠짐없이 짤막아야 그나마 할만한데 그러지 못하면서 피해가 누적됐고 결국 테란에게 이리저리 휘둘리다가 오리지널틱한 한 방에 정면이 밀리며 게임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이제 두 번째 경기는 정명훈이 지면 계좌 조사를 받아야 하는 경기입니다. 센터 팔 barrack 대 생더블로 빌드가 크게 갈렸고 이게 혹 서플 센터 서치 생더블이라도 했으면 barrack을 빨리 봐서 그나마 대응이 됐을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으면서 정명훈이 화장실에 다녀오지 않는 이상 이길 수가 없는 컨싸움이었습니다. 티원 입장에서 통쾌하게, 케이티 입장에서는 아주 얄미운 경기들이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